안녕하세요, blueskyleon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이 티비와 이제 리모컨 하나로 이제 영상을 한번 진행해 보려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GTS, 포르쉐 지티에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지티에스가 갖는 의미는 어, 말 그대로 Grand Tourer Sports, 이탈리아어로 그란투리스모 스포츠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스포츠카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갑자기 왜 지티에스라는 주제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냐면, 요즘에 이제 GTS 버전이 나오고 있죠. 포르쉐에서 마칸 지티에스가 나오고, 이번에 카이엔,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가 나오고, 그리고 이어서 포르쉐 구구이 구일일 지티에스가 곧 나올 예정입니다. 어, 해외에서는 지금 구구이 구일일 지티에스에 스파이 샷이 좀 찍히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은 이제 지티에스가 갖는 의미는 무엇이냐, 일반 버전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고, 과연 우리가 소비자 입장에서 지티에스를 구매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제 일반 버전을 구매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한번 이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 거고요. 저도 처음에 포르쉐를 제대로 알기 전까지는 엄청 복잡했어요. 뭐 GTS 있고, 카레라 사 있고, 포에스 있고. 지금 보이는 화면의 이 포르쉐 구일일은 어, 구구일 버전이죠. 엠케이 투 카레라 포 에스입니다. 지티에스가 아닌 일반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지티에스라는 버전이 언제 나오냐면 구일일을 예로 한번 들어보면은 어, 포르쉐 구일일 까레라 S가 나오고, S나 포에스 사륜과 이륜 차이니까 그건 큰 의미가 없어요. 시간이 지나서 까레라 까브리올레가 나오고 타르가 모델도 나오고요. 얼마 전에 타르가 모델도 나왔죠. 까레라, 까브리올레, 타르가 이 세 가지 버전 완전체가 딱 나오면은 그 다음에 이제 GTS 버전이 나옵니다. 지티에스가 나오고 페이스리프트를 하죠. 보통 포르쉐는 엠케이 원에서 엠케이 투 이렇게 코드명을 붙여서 facelift를 한 다음에 페이스리프트된 구일일에 똑같은 수순을 밟습니다. 까레라, 그리고 까브리올레, 그리고 타르가, 이 세 가지 버전이 난 후에 다시 또 지티에스가 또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풀 체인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포르쉐는 이제 한 세대의 모델에서 지티에스를 딱 두 번 출시해요. 뭐 지금까지는 수순이 그랬고요. 일반 포르쉐 구일일 카레라 S 버전에서 지티에스로 넘어가면은, 자, 바뀐 게 보이시나요? 구구일 카레라 포에스와 구구일 카레라 지티에스를 비교해보면은 일단 이 범퍼 모양이 공격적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 카민레드입니다. 지티에스의 대표 색상이기도 하죠. 항상 포르쉐는 GTS 버전이 출시될 때마다 이번에 나온 이제 카이엔 쿠페, 카이엔 지티에스에서도 이 카민레드를 대표 색상으로, 어, 출시를 했습니다. GTS 버전이 나올 때는 이제 이 세 가지 모델이 거의 동시에 출시합니다. 카레라 지티에스와 카레라 까브리올레, 타르가. GTS 버전을 넘어오면서, 어, 성능적인 향상도 같이 있어요. 익스테리어적인 변화와 성능적인 향상이 같이 옴으로써 이제 포르쉐가 이제 소비자를 겨냥하는 어떤 입장에서는, 어, 상품성을 더 높인 모델을 출시해서, 그래서 성능과 익스테리어적인 면뿐만 아니라 가격적인 메리트도 갖고 있어요. 네, 일단 GTS 버전에서 갖는 외관적인 부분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지티에스라는 레터링이 front door 아래쪽에 이제 딱 들어갑니다. 포르쉐 레터링이라던가 모델명이 블랙 레터링으로 들어가는 것이 또 GTS 버전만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칠일팔 박스터 GTS. 그리고 GTS 버전의 또 다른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세무 재질로 이제 인테리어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알칸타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한 이런 데 보시면은 카본 재질이 차량 내부에 곳곳에 적용이 됩니다. 그럼으로써 약간의 포르쉐는 이제 경량화를 GTS 버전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차체가 더 가벼워지니까 더 빠를 것이다, 뭐 그런 의미를 좀 부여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계기판 가운데 알피엠 타코미터 게이지를 보시면은 카민레드 색상이 칠해지면서 계기판의 색상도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이 지티에스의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붉은색 스티치가 들어가는 옵션을 우리가 선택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국에서는 스티치 옵션이 적용 불가였는데 GTS 버전만큼은 한국에서도 이런 레드 스티치 옵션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이거는 제가 유럽에서 탔던 타르가 포 지티에스의 모습입니다. 잘 보시면은 계기판이 이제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형 카이엔 쿠페 GTS. 일반적으로 포르쉐 자동차를 구매하면은 헤드레스트 뒤쪽에 포르쉐 crest 마크를 딱 넣죠. 이제 가죽 옵션인데 GTS 버전 같은 경우는 GTS 레터링이 그대로 헤드레스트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지티에스라는 레터링이 싫으시면은 소정의 옵션 비를 더 지불하고 포르쉐 crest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구구일, 구일일, 엠케이투, 카레라 포 GTS. 아, 이름 엄청 기네. GTS 버전만의 특징을 보면은 휠이 이제 블랙 색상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구일일 터보 S의 휠을 그대로 갖고 온 휠입니다. 거기에다 이제 satin black 색상의 도장을 입혀줘서 지티에스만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갖고 오고 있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여기 center lock 휠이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Center lock 휠은 에프원 머신에서도 사용되는 것이 center lock 휠인데요. 바퀴를 분리 장착하기가 쉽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휠이 center lock 휠입니다. 전용 기계가 있어야만 이 휠을 열 수가 있어요. 일반적인 공구로는 이 바퀴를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사진은 노르웨이에서 탔던 구일일 터보 S 모델인데요. 보시면 역시 휠, 휠을 잘 주목해 보세요. 터보 S의 휠 모양과 까레라 지티에스의 휠 모양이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색상만 다르고요. GTS 버전은 터보 같은 모델에서는 지티에스가 나오지가 않아요. 오로지 이제 까레라 등급의 어떤 그 모델에서만 지티에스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까레라보다 한 등급 더 위에 터보 S, 터보 S의 휠을 지티에스로 이제 끌어서 갖고 온다는 의미죠. 그리고 이제 범퍼가 이렇게 공격적인 스포츠 범퍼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 스포츠 범퍼를 보시면은 지티에스는 기본으로 처음부터 스포츠 범퍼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노멀 버전의 범퍼의 모습과 지티에스의 범퍼의 모습을 한번 잘 비교를 해보세요. 자, 이거는 비단 구일일에서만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카이엔 같은 경우도 카이엔의 일반 범퍼와 이번에 새로 나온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의 스포츠 범퍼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스포츠 범퍼가 그대로 입혀집니다. 아, 또한 카이엔에서도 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알에스 스파이더 디자인 휠이 적용이 되는데요. 그 알에스 스파이더 디자인 휠도 역시 satin black으로 도장면이 되어서 이렇게 출고가 됩니다. 그리고 이 GTS 마크가 역시 그대로 있죠. 모든 GTS 버전 내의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 스파이 샷이 찍혔죠. 곧 나올 포르쉐 구구이 구일일 까레라 지티에스의 모습입니다. 어, 역시 지금 이 휠 모양을 보시면은 터보 S, 구구이 터보 S가 나왔습니다. 구구이 터보 S의 휠 모양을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거기다가 satin black으로 도장을 한 다음에 역시 전통적으로 이렇게 블랙 휠을 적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가 그대로 역시 똑같이 이번 구구이 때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일반 버전이죠. 일반 까레라 포에스의 범퍼와 스포츠 범퍼 디자인이 적용된 지티에스의 모습을 보세요. 자, 그런데 이 GTS front 범퍼와 일반 버전에서 또 스포츠 패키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 버전에서 스포츠 패키지를 넣으면 이렇게 돼요. 일반 버전 스포츠 패키지의 모습과 지티에스의 모습, 뭐 차이점 느껴지시나요? 아주 미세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GTS 같은 경우는 하단 립이 까만 플라스틱 부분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반면에 일반 버전에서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은 립 부분까지 다 바디 색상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으로도 지티에스와 일반 버전을 이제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구일일 까이엔 마칸뿐만이 아니라 박스터에서도 박스터 S의 모습과 박스터 지티에스의 모습 다르죠? 이렇게 외관적으로 완성도가 조금 더 GTS 버전이 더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의 모습인데 어, 이번에 딱 보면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배기 부분입니다. 배기 부분이 스포츠 배기 옵션을 적용했을 때 원래는 이제 양옆으로 쿼드 배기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듀얼 배기로 바뀌면서 가운데로 이렇게 두 개 배기가 몰리게 되었어요. 어떤 GTS 버전의 상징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보시면 똑같죠? 구구일, 구일일 까레라 지티에스의 배기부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제 공통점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 GTS 버전에서 배기부의 테일파이프의 모양만 변하는 게 아니라 사운드가 진짜 많이 변합니다. 좋아지고 재밌어지고 예뻐집니다. 아, 어떻게 재밌어지냐면 팝콘이라고 하죠? 바박박박 하는 팝콘 소리가 이제 GTS 버전에서는 정말 극대화됩니다. 배기 소리도 좀 커지고 좀 더 재밌는 팝콘 배기 소리까지 추가되는 GTS 버전의 모습이고요. 어, 그런데 스파이 샷에 찍힌 구구이 구일이 지티에스의 모습을 보면은 어, 전통을 조금 버리고 듀얼 배기로 그냥 GTS 버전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아쉬운 점이 여기서 하나 보이네요. GTS 버전에서는 스포츠 범퍼 패키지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데 스파이 샷에 찍힌 이 녀석의 모습도 보면은 뒤에도 스포츠 범퍼 패키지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플라스틱 색상이라던가 요거는 이제 무광 블랙으로 바뀌어서 그런 차이점이 약간은 있긴 한데요. 번호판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갔는데 포르쉐 구구이 구일이의 와이드한 후면부의 모습을 방해하는 이 번호판, 디자인적으로 좀 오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구이 구일이 터보 S 같은 경우는 이 번호판이 자연스럽게 올라왔거든요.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터보 S랑 GTS 이렇게 바뀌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아직 완벽하게 출시가 된 게 아니니까 디자인적인 변화가 과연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포르쉐에서 얼마 전에 새롭게 발표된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의 모습입니다. 어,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는 카이엔 쿠페 S하고 비교를 해야 맞습니다.
카이엔 쿠페 S는 본래 사백삼십사 마력이었는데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로 바뀌면서 사백오십삼 마력으로 한 이십 마력 정도가 더 증가했어요. 그리고 엔진도 브이식스 엔진에서 GTS 버전으로 오면서 브이팔 엔진으로 바뀌었고요. 카이엔 S의 경우에서는 크로노 패키지 적용 시 제로백이 사 점 육 초였는데 지티에스에서는 사 점 이 초로 바뀌었습니다. 뭐 최고 속도도 이백칠십 킬로미터로 늘어났고요. 네, 카이엔 쿠페 지티에스의 모습입니다. 역시 일반적인 지티에스의 사양을 그대로 따르고 있고요. 알칸타라가 그대로 적용된 걸 보실 수 있고, 어, 또 주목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쪽 가운데 계기판을 보시면은, 어, 지금 레드 계기판 옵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지티에스에서 동그라미 안에 테두리만 레드로 딱 칠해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눈알 같다고 <laughs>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어, 조금 변했어요. 예, 눈알 같지 않게 약간 밑에 부분은 디자인적인 변화를 준 것 같습니다. 그 문제점을 조금 인지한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laughs> 제 사진이 나오네. 스위스 이탈리아에서 탔던 포르쉐 구구이 구일일 까레라 포 에스입니다. 카레라 포 에스 같은 경우는 엔진 출력은 사백오십 마력에 제로백은 삼 점 육 초, 최고 속도는 삼백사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었는데요. 아마 지티에스를 바뀌면은 엔진 출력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 마력 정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제로백도 당겨져가지고 삼 점 사 초에서 오 초는 나올 것 같고요. GTS 버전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곧 페이스리프트를 하겠죠. 페이스리프트를 할 때는 GTS 버전의 엔진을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엔진에서는 바뀌지가 않고 외관만 바뀌어서 전체적인 다른 부분을 다듬어가지고 페이스리프트된 새로운 모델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페이스리프트된 모델 다음에 GTS 버전이 또 나오고 두 번째 GTS 버전인 거죠. 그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 또 모델 체인지가 되는 것이 포르쉐의 세일즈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사진은 재작년 스위스에서 탔던 구구일 엠케이 투, 구일일 까레라, 아니지, 까레라가 아니지, <laughs> 헷갈리네. 다시 구구일 엠케이 투, 구일일 타르가 포 지티에스입니다. 어, 까레라 S, 타르가 포 에스, GTS 버전과 비교해보면은 어, 당연히 지티에스가 더 좋죠. 어, 물론 일반 까레라 S와 지티에스를 비교해보면은 가격은 GTS 버전이 더 높게 나오긴 해요. 하지만 GTS 버전에서는 이제 알칸타라 옵션이라던가 이런 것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까레라 S에서 GTS 버전처럼 똑같이 옵션 적용을 한다고 하면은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지티에스가 조금 더 가격이 낮은 건 사실입니다. 아, 그리고 또 알칸타라 시트는 GTS 버전에서밖에 적용할 수가 없죠. 저 포르쉐에서는 되게 애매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지티에스까지 기다릴 것이냐 아니면은 빨리 까레라를 살 것이냐.
어, 카레라 지티에스가 여러모로 카레라 S보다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 카레라 S를 사야 될까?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카레라 지티에스를 사야 될까? 그거는 이제 시기적인 결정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포르쉐 구일일을 너무 갖고 싶은데 카레라 S가 딱 출시가 되면은 출시되자마자 사는 게 제일 좋긴 하겠죠. GTS 같은 경우는 카레라 S가 출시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그때쯤 구일일을 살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때 지티에스를 구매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딱 지금쯤이 조금 애매한 시간이긴 하네요. 좀 있으면 이제 지티에스가 발표가 될 시점이다 보니까 지티에스가 카레라보다 더 우수하다고 하지만 카레라 S와 카레라 지티에스가 엄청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성능적인 면에서는 진짜 엇비슷합니다. 카레라 S로도 완벽에 가까운 드라이빙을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포르쉐죠. 어, 무조건 지티에스를 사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좀 기다렸다가 무조건 지티에스를 사라. 반면에 무조건 뭐 차는 신형이다. GTS 다음에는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가 될 거니까 무조건 신형을 사라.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중고차 가격 방어가 지티에스가 더 잘 되긴 합니다. 카레라 S보다. 그렇게 경제적인 면을 보면은 지티에스가 여러모로 합리적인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포르쉐가 그런 감가를 생각하고 사는 그런 차는 아니지 않나요? 제가 이야기한 내용들은 포르쉐 매니아들은 다 모두 다 충분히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요. 포르쉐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던가 어, 구일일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lueskyleon이었습니다.